네, 여러분들이 사회 시간에 개념 정리하는 마인드맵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사회 교과서만 그냥 읽고 문제를 풀면 될 텐데 어째서 좀 정리를 해야 되는지 기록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기록은 기억을 지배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기록은 기억을 뛰어넘어서 더 많이 기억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록을 하게 되면은 아, 내가 이걸 잘 기억하고 있구나 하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기록 또한 여러분들의 언어로 쓴다면은 더 쉽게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손으로 쓰면은 손은 제이의 뇌이기 때문에 더 오래 기억한다고 합니다. 누군가 정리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정리하기 때문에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가끔 보다 보면은 이 잘못된 노트 필기법으로 정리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쓴다거나 또는 아무도 알아볼 수 없게 쓴다거나 또는 너무 꾸미는 데에만 집착하면은 시간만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중요한 내용을 다 담는다고 빽빽하게 적는 것은 나중에 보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자, 그러면 효과적인 노트 필기 방법은 어떤 걸까요? 자, 여기 선사시대 사람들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어, 수업 시간에 이 학기 때 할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중학교 가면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색볼펜으로 자를 대고 이렇게 선을 여기 이렇게 선을 그었고요. 한 이 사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단원명, 그리고 그 다음에는 소단원명, 그리고 공부할 문제를 쓰면 되겠습니다. 이 중요한 내용은 어, 판서 내용이나 중요한 내용을 이렇게 가운데 정리하면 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를 색볼펜으로 이 부분에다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주면 기억하기 쉽겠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수업 후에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낌을 한두 줄 정도로 정리하면은 나중에 그 기억을 떠올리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아까처럼 이렇게 어, 노트에 줄글로 간단히 정리하는 방법이 있다면 선생님이 사회 시간에 많이 쓰는 마인드맵으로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어, 형형색색으로 할 필요는 없지만은 마인드맵이 어떤 건지 알기 위해서 간단히 좀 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 마인드맵을 좀 알아보자면요. 마인드맵은 뇌로, 뇌를 사용해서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 뇌가 있죠. 뇌를 이용해 정리하는 방법.
자, 여기 뇌에는 좌뇌와 우뇌가 있습니다. 좌뇌는 논리적인 부분을 많이 사용하고 우뇌는 감성적인 부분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 마인드맵은 어떤가요? 어, 중요한 내용을 뽑아서 정리하기 때문에 이 좌뇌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 이 중요한 내용을 배치, 적절한 공간에 배치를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우뇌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마인드맵은 어, 기억하기가 쉬워요. 딱 보면은 간단하기 때문에 기억하기 쉽고요. 그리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활용하기 때문에 재미있겠죠. 모든 분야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분야라는 것은 책을 읽고 난 다음에 독후감을 쓸 수가 있고요. 또 책에 대한 개념, 암기, 그리고 생활에서 일기도 할 수 있고요. 시간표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이 기록, 어, 여행 기행문을 이렇게 마인드맵을 할 수 있고요. 또 자신의 그 비전, 앞으로의 모습에 대해서 구체화할 수도 있고 또 점검할 수도 있습니다. 유치원도 할 수 있습니다. 학생은 물론이고요. 성인들도, 다 큰 성인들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왜 사회 시간에 마인드맵 쓰는지 알 수 있겠죠? 자, 이 마인드맵이 서양에서만 오는 걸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동양에서도 마인드맵을 쓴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퇴계 이황 선생님 알죠? 이 선생님이 성학십도라고 해서 왕이, 왕이 지켜야 될 점들, 왕의 태도에 대해서 이 열 가지를 그림으로 그렸다고 해요. 아마 세계 최초의 마인드맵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맵입니다. 가운데 이렇게 주제가 들어가요. 이 주제는 뭐죠? 네, 행복입니다. 행복. 행복하면 떠오르는 것들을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뭐 햇살 비치면 어, 따뜻하고 또 초콜릿 먹으면 행복하고 또 운동하면 행복을 느낄 수 있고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겠죠. 웃음, 달리기, 자기가 좋아하는 거 달리기, 수영, 휴식, 또 동생이랑 친한 사람들은 동생을 떠올리면 행복할 수도 있겠죠. 자, 이게 바로 마인드맵의 기본입니다. 자, 우리 집을 좀 소개를 하는데 마인드맵을 쓸 수 있어요. 가운데 주제가 뭐죠? 네, 우리 집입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는 책상이 있어요. 크게는 침대가 있고 목욕탕도 있습니다. 또 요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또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또 새싹을 키울 수 있고요. 찬장, 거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책장에는 뭐가 있죠? 네, 책꽂이, 파일 박스가 있고요. 침대에는 옷장과 화장대, 소파가 있습니다. 욕탕에 뭐가 있나요? 변기와 세면대가 있고요. 요리를 할 수 있는 것은 국이나 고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인드맵 어떻게 그리는지 좀 감이 오나요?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본 마인드맵에서처럼 가운데는 주제가 옵니다. 주제. 큰 주제가 오고요. 그 다음에는 중간 주제가 오겠죠. 예를 들면 우리 집이다 했을 때 어, 거실, 거실에는 소파, 티비 또는 책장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큰 주제에서 시작해서 중간 주제, 그 다음 이 중간 주제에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들을 작은 요소로 뻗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근데 가지의 굵기가 점점 줄어들죠? 주제가 클수, 크면 클수록 가지의 굵기는 굵어지는 거고, 어, 자세한 내용으로 갈수록 굵기는 얇아지는 거겠죠. 자, 마인드맵 작성 방법입니다. 아까 그 작성 방법 알아봤던 거를 이번에는 여행으로 좀 예를 들어볼게요. 가운데 주제, 어디에 갔다 온 것 같아요? 네, 제주도에 갔다 온 것 같습니다. 돌하르방에 있죠? 주제는, 그 다음 큰 주제는 뭔가요? 누구와 무엇을, 어떤 음식을 먹고 어디에서 자고 언제 갔다 왔는지. 그럼 이 어, 큰 주제, 큰 주제 제주도에 대해서 작은 주제 누구와 갔다 왔냐면 뭐 친구, 가족과 갔다 왔다고 합니다. 친구에는 학교 친구가 있을 수 있고 직장 친구가 있을 수 있겠네요. 가족은 엄마, 아빠나 동생이 있습니다. 자, 마인드맵 어떻게 그리는지 좀 감이 오나요? 그럼 여러분들 볼게요. 자, 원래는 이런 학습지에다가 빈칸 넣기 같은 방법으로 많이 정리를 하는데요. 물론 내용이 좀 간단하고 얼마 없기 때문에 한눈으로 봐도 이 정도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선생님 한번 이걸 이 주제를 바탕으로 마인드맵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제일 큰 주제가 뭐예요? 우리 국토의 모습과 위치죠. 자, 이 큰 주제에서 그 다음 중간 주제, 어떤 것들이 중요한가요? 네, 모습과 위치죠. 중간 주제 굵은 가지로 모습, 위치를 쓰는 거예요. 그럼 이 모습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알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 배웠던 반도 모양, 그리고 동물로 나타낸 그림들도 살펴봤죠. 반도 모양은 어떤 거예요? 자, 간단히 그림으로 나타나면 동서로는 짧고 남북으로는 길다. 그럼 동물 어떤 동물을 나타냈었나요? 호랑이, 토끼 이렇게 나타냈었죠. 그럼 모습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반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자면 삼면이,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또는 바다 쪽으로 튀어나옴. 위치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위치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뭐가 있을까요? 네, 대륙에 생각을 해봤죠. 우리나라는 아시아 대륙의, 아시아 대륙의 동쪽이다.
주변에는 어떤 국가들이 있었죠? 네, 중국이 있었죠. 중국의 동쪽이었습니다. 그러면 일본의 서쪽이 되겠죠. 그리고 러시아의 남쪽에 우리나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위치를 대륙뿐만 아니라 또 어디서 생각해 봤어요? 네, 지구본에서 생각을 해봤죠. 지구본. 자, 여러분들 지구본에서 나라의 위치를 찾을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개념 두 가지가 뭐예요? 위도와 경도죠. 자, 위도의 기준은 뭐였어요? 혹시 기억나나요? 본초 좌우선이고요. 경도의 기준은 뭘까요? 네, 적도를 영도로 기준합니다. 그럼 본초 좌우선을 영도로 한 기준, 영도를 기준으로 한 우리나라 위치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북위, 북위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에 있고요. 그러면 적도를 기준으로 한 경도로 봤을 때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나요? 네, 동경 백이십사 도에서 백삼십이 도 사이에 있습니다. 자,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물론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만의 언어로 했기 때문에 조금은, 어, 저기 이 학습지에 비교해서 약간은 좀 그 혼잡한 부분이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마인드맵을 직접 우리가 그리면 좋을 텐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간단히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이거는 thinking map이라고 해요. 여덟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부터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막대맵이에요. 막대맵. 막대맵. 막대맵이 뭐냐면 전체와 부분을 관련짓는 겁니다. 전체 주제가 뭐예요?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안에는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있죠. 자, 이, 이 뒤에 설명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여러분들이 잘 안다면은 이 사다리꼴만 떠올렸을 때 이 뜻을 떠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뒤에 부분은 안 써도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다리맵입니다. 다리맵. 다리맵이 뭐냐면 이 주제에 대해서 예를 쓰는 거예요. 기관장을 주제로 했을 때 국가의 기관장은 뭐예요? 누구예요? 대통령입니다. 학교의 대빵은 교장이죠. 회사의 대빵은 사장이죠. 국회의 대빵은 국회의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우리 수업 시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국어에서 좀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의 은유적 표현을 썼을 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계를 포도나무에 비유를 했고요. 길을 포도덩굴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마을은 포도송이, 집은 포도알에 비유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국어, 국어 교과서에 있는 시인데 나중에 아마 배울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흐름맵 첫 번째입니다. 이 첫 번째 맵은 이유나 과정, 결과나 인과관계를 나타내서 쓰는데요. 자, 큰 주제가 뭐예요? 네, 바로 감기입니다. 감기의 원인이 뭡니까? 먼저 추운 날씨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얇은 옷차림, 감기 바이러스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럼 결과는 어떻게 돼요? 감기를 걸려, 걸렸을 때 결과는 기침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열이 나고 몸살이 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흐름맵 두 번째인데요. 이거는 간단한 과정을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자, 어, 책을 읽고 나서 아마 쓰는 것 같은데요. 자, 콩을 심어 관찰하는 실험을 합니다. 그때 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몰래 화분에 물을 주다가 들켰는데요. 어, 또 다음으로 유리가 실험을 망친 까닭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선생님의 일을 알-, 선생님이 이 일을 알고 생각에 잠기게 되죠. 그리고 선생님이 병태의 일기장에 글을 쓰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글을 안 읽었 때문에, 안 읽었기 때문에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요. 책을 읽고 간단한 과정을 이렇게 흐름 맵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무 맵, 나무 맵이에요. 나무. 나무, 나무 뿌리같이 생겼죠? 큰 주제가 뭐예요? 네, 내 몸이 하는 일입니다. 그럼 내 몸이 하는 일 뭐예요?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죠. 코로 냄새를 맡을 수 있습니다. 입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고요. 귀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거품맵입니다. 거품맵. 거품맵 첫 번째는 어떤, 어, 대상에 대해서 특징을 쓰는 거예요. 제일 처음 주제가 뭐예요? 바로 축하하는 글이에요. 축하하는 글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느냐? 축하하는 사람이 들어가겠죠? 축하하는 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축하하는 말이 들어가고 축하하는 까닭과 앞으로 바라는 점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축하하는 글에서 축하하는 어떤 걸 축하하느냐 봤더니만 이천구 년 세계 장애인 수영 선수권 대회에 입상을 했대요. 여기에 대해 축하를 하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국어책에 나오는 것 같은데 나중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거품맵 두 번째입니다. 여기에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큰 주제가 뭐예요? 우리나라와 북한입니다. 그럼 이쪽 양옆은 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북한의 차이점이 되겠죠. 차이점. 그럼 가운데는 뭐예요? 공통점이 되겠죠. 자, 이렇게 거품맵 두 번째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맵입니다. 어, 그림 자체가 동그라미로 되어 있어가지고 동그라미 맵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에 대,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대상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이 가운데 그 여름방학, 큰 주제 여름방학에 대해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막 쓰는 겁니다. 뭐 개학, 늦잠, 자유, 티비, 휴대전화, 여행. 그럼 여행에 대해서 어떤 자세한 내용들이 있냐면 가족과 여행을 다닐 수 있어요. 여름방학 때 가족과 여행을 다닐 수 있겠죠. 그리고 티비나 휴대전화를 마음껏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방학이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어, 그 마인드맵을 좀 예를 좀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 나중에 배울 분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대요. 지금은 뭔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배우고 나서 이걸 다시 본다면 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제일 큰 주제가 뭐예요? 분수의 나눗셈이 되겠죠. 여기서는 첫 번째 주제로 자연수 나누기 단위분수, 두 번째 주제로 분모 같은 진분수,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주제로 배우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중학교 수학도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주제, 큰 주제, 그 작은 주제로 실수와 구연산, 뭐 식의 계산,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 그보다 작은 주제, 거기에 대한 설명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 자기 소개를, 어, 자기소개가 아니라 어, 책을 읽고 나서도 정리, 정리할 수 있는데요. 뭐 등장인물이라든지, 등장인물이라든지 힘든 일이라든지 고민 해결, 휴식 이런 내용들이 책에 있나 봐요. 이렇게 책을 읽고도 정리할 수 있다는 것. 자, 그리고 자기소개할 때에도 이렇게 마인드맵을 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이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한번 시간 되는 사람들 보세요. 재밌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자기소개를 조금 더 자세히 어른이 그린 겁니다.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나의 앞으로의 계획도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마인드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어떻게 좀 여러분 이해가 됐나요? 이해가 되기도 하면서 그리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텐데요. 사회 시간에는 그림이 아니라 글로 정리할 테니까 이렇게 크게 정리 안 해도 될 것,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인드맵 관심 있는 사람들은 시간 되면 한번 그려보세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가져오면은 칭찬도 할 수 있고 또 친구들한테 소개하는 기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생했습니다.